전국의 많은 의회가 신청사, 자기 본 저 청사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원특례시가 그동안 청사가 없었습니다. 그걸 묵묵하게 기다려주신 역대 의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제 때가 되어서 신청사를 개청하게 됐습니다. 첫 삽을 뜬 지 사 년 만이고요. 논의한 지 십 년 만에 완성이 됐습니다. 드디어 의회 독립이 이루어졌습니다. 독립청사 필요성이 꾸준하게 제기되었지만 뭐 예산 문제, 용지 문제, 또 조금 더 기다리자라는 여러분들의 의지로 어, 그동안 시청사에서 이 인 일 실로 시민들이 찾아오면 한 분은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생활하셨습니다. 오늘 개청하는 이 신청사, 이렇게 보시면 한눈으로 봐도 새로운 수원의 랜드마크로 손색이 없죠. 옆에 있는 우리 행정청사가 사십 년 됐는데 갑자기 이게 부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 공무원들이 다 쳐다보면서 부러워하고 저도 부러워합니다.